사 번 풀이 들어가 봅시다. 음, 주어진 조건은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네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 그 다음에 두 근이, 두 근이 알파와 베타래요. 그리고 뭐라 그랬냐니까 둘 다 양수랍니다. 알겠죠? 둘 다 양수고, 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바로 알아낼 수 있는 거는 이거죠. 바로 알아낼 수 있는 거는, 아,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고 이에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얼마다? b다. 이거는 바로 알아낼 수가 있죠. 이렇게 알아내고, 그 다음에 또 주어진 조건이 로그 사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로그 이의 알파 더하기 로그 이의 베타입니다. 맞죠? 그러면은 이것도 원래는 조금 까다로워야 되는데 사는 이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럼 이거, 이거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날리잖아. 원래 그냥 날리면 안 돼요. 원래 이거 절대값 씌워줘야 되거든요. 날아가는 대신에. 근데 이 문제에서는 그걸 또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면 알파 베타가 양수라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서도 역시나 그냥 고스란히, 고스란히 뭘 가져오면 되냐면, 이번엔 좀 내가 마음이 너무 급했네. 왜냐하면 문제 써 구하고자 하는 것을 파악하지도 않고 지금 너무 내가 좀 성급하게 썼는데, 왜냐면 너무 뻔한 내용들이라서. 맞죠? 그래 놓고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A의 최소값이에요. 그러니까 좀 당황스러운 거야. 맞죠? 이까지는 막 되게 신나게 왔는데 갑자기 멍미 이래 되는 거지. 멍미 이렇게 되는 거지. 뜬금포 되는 거죠. 무슨 갑자기 최소값이야. 맞죠? 최소값이라고 하는 것은 범위, 최대 최소, 어, 부등식과 연관된 내용이잖아. 그러면 이런 얘기, 우리 방정식 할 때도 쌤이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뜬금없이 부등식 나오는 거 있잖아. 빨간색으로 쓸까? 뜬금없는 부등식. 그건 주로 어디서 나오게? 오, 오, 대답 나온다. 뭐라고? 그렇죠. 뜬금없는 부등식은 판별식에서 주로 나옵니다. 맞죠? 그러면은 A가 들어간 판별식이 어디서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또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지금 현재 얘랑 얘를 우리가 종합해보면 뭐랑 뭐가 같아요? 이에이랑 B가 같죠. 근데 이거 가지고 판별식이 나오려면 지금 뭐가 필요합니까? 이 차 방정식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없잖아. 아, 그러면은 우리가 주어진 조건을 다 분석한 것 같지만 사실은 분석을 덜 했나 봐. 그럼 어디서 분석을 덜 했을까요? 정말 오랜만이네요, 이거. 어디서 분석을 덜 했죠?
우리는 처음에 이 알파와 베타가 양수라는 조건이 어, 이 진수기 때문에 준 조건이라고 알았거든요. 물론 그래서 준 거기도 한데 너무 오랜만이네요. 근의 부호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이거. 근의 부호. 근의 부호. 우리 뭐뭐뭐 따지는 겁니까? 판, 합, 곱 따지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양수라 했잖아. 아, 그러면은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이는 조건만 분석하면 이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게 숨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런 조건은 그렇게 중요한 조건으로 이때까지 안 봤는데 알고 봤더니 얘가 완전히 키포인트였어요. 그러면은 판 어떻게 됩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죠. 영보다 어떻습니까? 크거나 같다. 왜? 서로 다른이란 말 없으니까. 그 다음에 합, 이게 판이죠. 그 다음에 합 뭐 됩니까? 이에이죠. 그게 영보다 크다. 그 다음에 곱 뭡니까? B죠. 이것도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음, 뜬금없는 부등식은 판별식. 이번에도 통했네, 그 공식이. 그러면 이제 B 대신에 A를 넣어버리는 거죠. 맞죠? B 대신에 이에이를 넣어버려. 와, 씨, 이게 메인인 줄 알았는데 얘는 완전 귀염둥이였어요. 얘가 숨어있는 진짜 백이 메인이었습니다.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이에이가, 그럼 A는 A 곱하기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가 이보다 크다 또는 A가 영보다 작다. 양수 조건이니까 뭐 이 문제 짜임새가 꽤 있어요. 따라서 A의 최소값은 이가 되겠어요. 됐죠? 오케이.